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. 제가 너무 유튜브 영상을 안 올린 것 같네요. 그 이유는 찍을 영상이 없어서. 네. 그래서 아는 지인들이나 혹시 댓글이 달릴 리는 없겠지만 혹시 댓글이 달리면 거기 제일 달린 걸로 유튜브를 찍으려고 합니다. 자, 오늘은 너무 할 게 없으니까 초보자의 ASMR. 자, 제 영상 중에 초보자의 네일 아트가 있었는데요. 이번에는 초보자의 ASMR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번엔 영상을 좀 짧게 만들게요. 네, 오늘은 머랭 쿠키 여러분 아시죠? 왜?
지금 죽었어?
아직 보이시지 않아요. 네, 그리고 머랭 쿠키는 지금 두 개밖에 없어요. 노란색이랑 핑크색인데.
아니에요, 저한테 더 있어요.
네, 액기덕후의 액떡입니다.
저희 네?
자, <clears throat> 머랭 쿠키 ASMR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ASMR. 네, 이제 액기덕후님 가셔도 됩니다. 자, 제가 ASMR을 좀 요청을 해서 머랭 쿠키도 좀 주시고, 네, ASMR도 좀 도와주셨습니다. 오, 예! 자, 제가 솔직히, 네, 웬만하면 게임을 위주로 하거나 만들기 이런 걸로 해서 유튜브 영상 올리고 싶지만, 근데 제가 새로운 게임을 지금 깔긴 했어요. 근데 인기가 많은지는 모르겠어요. 이 게임 인기가 많긴 해, 네, 많긴 해요. 그래서 이 게임으로 영상을 올려볼까 합니다.
게임으로 했으면 좋겠는지 아니면 뭐 만들거나 막 색칠하고 막 이런 걸 원하시는지 댓글 달아주실 수 있으면 달아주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에 유튜브 영상에서 뵐게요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맛있게 한 살 더 드세요. 여러분 바이바이.